가수 에녹은 경기 후 심한 감기에 걸려 생존 가능성이 낮습니다. 에녹, 그 이름은 팬들에게 희망과 꿈을 안겨주던 한 명의 가수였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에녹은 언제나 자신만의 매력과 에너지를 발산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최근 팬들 사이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에녹이 최근 경기 후 심한 감기에 걸려 건강 상태가 급격히 악화되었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을 불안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해 팬들은 그 이유를 분석하며 에녹의 상태와 사건의 배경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나친 일정과 과로. 에녹은 최근 몇 달 동안 여러 도시를 오가며 무대에 섰습니다. 그의 일정은 숨 쉴 틈 없이 빡빡했고 휴식 없이 연속적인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그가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했기 때문에 면역력이 약해진 게 아닐까? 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과로와 피로가 그의 건강 악화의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기장의 극한 환경, 에녹의 건강에 드리운 그림자. 최근 에녹이 공연을 펼친 경기장은 그야말로 한겨울의 차가운 숨결이 느껴지는 곳이었습니다. 날씨는 뼛속까지 스며드는 듯한 냉기로 가득 차 있었고 습한 공기는 차가운 바람과 어우러져 마치 자연의 무자비함을 고스란히 느끼게 했습니다. 이 극한의 환경은 감기와 같은 질환에 노출되기 쉬운 조건을 만들어 에녹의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기장의 환기 시스템은 충분하지 않았고 팬들과 공연 스태프들조차 숨이 막히는 답답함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에녹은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해 노래하고 춤을 추며 관객들에게 열정을 전달했지만 그 과정에서 흘린 땀이 식기도 전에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었을 가능성은 그를 더욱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그가 땀에 젖은 몸으로 바로 강한 바람을 맞았을 때 그의 몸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라는 팬들의 안타까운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무대 뒤 관리의 부족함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경기장 안팎의 비위생적인 환경과 공연 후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없는 상황은 에녹의 체력을 급격히 약화시켰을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누군가 그를 더 잘 보호했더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팬들은 에녹을 지키지 못한 시스템의 아쉬움을 토로하며 그의 건강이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공연 환경의 책임임을 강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 환경은 단순히 춥고 습한 날씨를 넘어선 문제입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아티스트가 팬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한 결과이며 그 희생이 결국 그의 몸을 혹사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팬들은 이제 단순히 에녹을 응원하는 것을 넘어 그의 건강과 복지를 위한 변화와 개선을 요구하는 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에녹의 음악을 사랑하지만 무엇보다 그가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곁에 남아주길 원합니다. 이러한 바람은 경기장의 열악한 환경에서 비롯된 깊은 안타까움의 표현이자 에녹에 대한 진정한 사랑의 증거입니다. 팬들과의 교감에 대한 책임감. 에녹은 팬들과의 교감을 가장 중요시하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컨디션보다 팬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것을 우선시했습니다. 그러나 팬들은 에녹이 스스로의 건강을 돌보지 않았다는 것이 이번 상황을 초래했다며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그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무리한 스케줄을 소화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팬들의 감정과 반응. 에녹의 건강 악화 소식은 팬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는 에녹, 제발 힘내요. 우리는 항상 당신 곁에 있어요와 같은 응원 메시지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쾌유를 기원하며 병원으로 꽃과 편지를 보내는 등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더불어 일부 팬들은 소속사에 그의 건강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해줄 것을 요구하는 청원 운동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결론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 에녹의 팬들은 단순히 그를 사랑하는 것을 넘어 그의 생명을 걱정하며 하나의 공동체로 뭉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에녹에게 건강의 중요성과 휴식의 필요성을 깨닫게 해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그의 팬들은 자신들의 응원이 에녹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느끼며 더욱 뜨거운 사랑을 보낼 것입니다. 에녹의 회복 소식이 하루빨리 전해지기를 바라며 그의 음악과 존재가 팬들에게 다시 한번 희망의 빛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긍정적인 팬들의 반응과 언론의 평가. 에녹의 건강 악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언론은 빠르게 반응하며 그를 향한 응원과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팬들은 단순한 걱정을 넘어 에녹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를 보여주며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팬들의 긍정적인 반응. 팬들은 에녹의 쾌유를 기원하며 다양한 방식으로 그에게 힘을 보냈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에녹, 당신은 우리가 사랑하는 빛나는 별입니다. 힘내세요. 당신의 미소를 다시 보고 싶어요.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주세요와 같은 메시지들이 쏟아졌습니다. 또한 일부 팬들은 자발적으로 기부 운동을 시작하며 에녹의 회복을 기원하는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병원으로 보내진 꽃과 손편지들은 팬들의 깊은 애정을 담아 에녹에게 전달되었고, 이러한 행동들은 그를 향한 지지의 힘을 더욱 확고히 다져주었습니다. 팬 커뮤니티에서도 에녹의 회복을 위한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가 돌아올 때를 기다리며 더욱 성숙한 팬이 되자는 다짐을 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공유하고 에녹이 무대로 복귀했을 때 마주할 따뜻한 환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이 같은 사랑과 지지는 단순한 아티스트와 팬의 관계를 넘어선 하나의 가족과 같은 유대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론의 평가. 언론은 에녹의 상황을 다루며 그의 무대의 열정과 프로 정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주요 언론은 에녹은 팬들을 위해 자신을 헌신한 진정한 아티스트이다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 위에서의 헌신과 팬들과의 소통을 강조하며 그는 음악으로 사람들을 치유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라고 표현했습니다. 또한 일부 언론은 에녹의 건강 문제를 계기로 아티스트들의 과도한 스케줄과 공연 환경에 대해 깊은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한 기사에서는 이 사건은 에녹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아티스트들이 직면한 현실을 보여준다고 지적하며 업계 전반적인 변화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팬들과 언론 모두 에녹의 회복을 기다리며 그의 음악적 재능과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임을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입니다.